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 아, 좋아. 안녕하세요, 윤재티비의 신윤재입니다. 어, 제가 요즘, 요즘 다들 뭐 코로나다, 막 호우 경보, 막 비도 많이 오고 그래가지고 힘드시죠? 저도 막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고 힘들어갖고 어, 가지고 있던 차를 한 대 팔았어요. 최근에 최근에 팔았는데 그런 그게 이제 로드스터 오픈카였었거든요. 근데 막상 또 딱 팔고 보니까 너무 또 다시 오픈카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원래 BMW 지포를 보다가 그 판 가격에 살 수 있는 지포 뭐 한 천만 원 정도 수준의 거를 보다가 유럽차는 그런 연식 막 십오 년 이런 거 된 거 갖고 오면은 많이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걸 갖고 왔어요. 네, 사삼공 아이 컨버터블이에요. 어, 좀 더 열심히 살아보자, 힐링하면서, 그런 생각에 이 차를 갖고 오게 됐어요. 이 인승 로드스터는 짐을 실을 공간도 없고 해서 여행 다닐 때도, 딸내미랑 여행 다닐 때도 되게 불편하거든요. 이 차도 마찬가지로 하드탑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이 작아서 짐은 많이 못 실어요. 하지만 이 차는 뒷자리가 있으니까 여행 다닐 때 훨씬 편하죠. 그리고 로드스터는 되게 나쁜 게, 뭐 친구랑 둘이 만나갖고 술 먹다가 대리운전을 해야 될 때 대리운전 아저씨가 오시면 한 명밖에 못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멋있고 뭐 또 기동성, 뭐 순발력, 뭐 민첩성 이런 거 다 좋지만 실질적으로 좀 운행할 때는 저는 또 약간 술을 좋아하는 편이라 좀 저한테는 좀 타기가 좀 어려워요. 힘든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예, 뒷자리가 있는 차를 가져왔습니다. 운용 리스라서 어, 미회수 원금이 한 이천만 원 정도 있는 거고, 어, 삼십사 개월 정도 할부 남아 있어요. 할부라기보다 리스료가 남아 있어요. 그래서 갖고 왔는데 만, 아, 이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이제 운행한 차량이고, 외관 상태도 그렇고 뭐 거의 이제 순정으로 특별히 많이 튜닝 같은 거는 안 했고, 나름 그냥 뭐 큰 사고도 없었고 깨끗해요. 어제 이제 비 오는데 가져왔어요. 여기 부분만 조금 긁혀 있는데 이 부분 긁힌 거를 차 받기 바로 전에 제가 발견을 해갖고 십오만 원 더 깎았죠. 어차피 도색하면 그 정도는 나오니까. 그리고 이제 휠 이제 좀 림 쪽에 주차 기스가 조금 있습니다.
아, 계속 비가 오더니 갑자기 오늘부터 날씨가 갤 것 같아요. 그래서 기름 넣고 한번 세차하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름 넣으면서 자동 세차를 했습니다. 어, 지금 이제 실내도 지금 제가 처음 보여드리는데, 네, 베이지, 베이지? 좀, 아니, 좀 브라운, 브라운 시트예요. 원래 이제 이 차들이 검정색, 시트 색깔이 검정색, 빨간색, 브라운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빨간색이 인기가 제일 많긴 한데, 어, 제가 구매하려고 했을 때는 저도 빨간색을 사려고 했어요. 나중에 이제 뭐 얼마나 타고 팔지는 모르겠지만 팔 때는 이제 또 빨간색이 인기가 많으니까 좀 팔기 편할 것 같아서 빨간색을 하려고 했는데, 어, 가격 대비도 그렇고 뭐 매물이 이게 또 많은 차는 아니에요. 간간히 올라오는 차라 제가 살 때는 또 좀 빨간색이 없어가지고 이 색깔 했는데, 이 색깔 지금 제가 그 모하비하고 색깔이 약간 비슷하지만 이게 조금 더 진합니다. 때는 조금 덜 탈 것 같은데 이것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실내 분위기 좋죠? 네. 그럼 최초로 한번 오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제 가져올 때는 비가 오고 있어가지고 오픈을 못했고 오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열린다. <laughs> 어우, 열리는 시간은 한 십팔 초에서 뭐 이십 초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좀 길어요, 시간이. 아, 됐다, 됐다, 됐다. 어디 한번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차가 이 점 영 터보라서 <clears throat> 뭐 마력은 이백 마력 중반대고 출력이 센 차는 아니에요. 근데 뭐 서스펜션 세팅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차가 약간 경쾌하고 타기 좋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뭐 사사, 제가 지난번에 사사오디 휠 바꿔가지고 한번 시승기 간단하게 올린 적이 있었는데, 어, 그 차랑도 느낌 되게 비슷해요. 같은 사 시리즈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 오랜만에 비도 안 오고 그러니까 아, 되게 기분 좋네요. 어, 바람이 생각보다 안으로 많이 들이치진 않습니다. 어, 근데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제가 여태까지 갖고 있었던 로드스터들은 이게 머리 쪽만 약간 살랑살랑하고 이제 실내 쪽은 바람이 많이 안 불었었는데, 어, 이 차는 되게 신기하게 이 팔, 어, 이쪽? 이쪽, 어, 양쪽 팔 쪽으로 바람이 되게 많이 지나가네요. 오히려 얼굴 쪽하고 머리 쪽은, 어, 머리 쪽은 뭐 별로 바람이 안 불어요. 제가 지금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 달리고 있는데, 어, 이거 되게 신기하다, 느낌이.
아, 근데 잔잔하고 좋네요. 좋습니다. 힐링 됩니다. 계속 회사에만 있다가 뭐 비도 너무 많이 오고 저희도 뭐 그 비 때문에 피해볼까봐 되게 걱정 많이 했었거든요. 그리고 뭐 코로나 때문에 어디 다니지도 못하고 제대로 다니기도 힘들고 그래서 스트레스 되게 많이 받았었는데, 그리고 이제 로드스터는 또 로드스터 그 이 인승 로드스터가 지난번 갖고 있었던 건 좀 이 시트 포지션이 좀 안 맞아 갖고 차를 또 많이 안 타게 되더라고요. 한 일 년 갖고 있으면서 한, 한 삼천 킬로미터 정도 탔는데, 그것도 초반에 제가 모하비 살 때 차가 없어가지고 타느라고 좀 키로수가 올라갔지 거의 안 탔어요. 창문 한번 내려볼게요. 어떤가? 어휴, 창문 내리니까 <laughs> 바람이 얼굴 쪽으로도 엄청 많이 와요. 특히 이쪽, 이쪽으로 얼굴이 바람이 많이 오고, 어, 바람 많이 분다. 그리고 이제 창문, 일반 차 창문을 열고 가는 거랑 어떻게 보면 비슷한 거니까 노면 소음도 확실히 많이 올라오고 그래도 좋다. 그래도 좋아. 어, 괜찮다. 어, 차가 근데, 아, 이제 바람이, 바람이 실내로 엄청 들어와요. 앞창문만 한번 올려볼게요. 앞창문만. 어, 앞창문을 올렸더니 바람이 조금 덜 들어오긴 하는데, 어, 뒷창문이랑 같이 올라가 있는 상태하고는 조금 다르네요. 네, 뒷창문까지 올려야 조금 실내로 바람이 덜 들어와요. 그냥 일반적으로 고속도로까지는 뭐 정속으로 운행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겠는데 바람 소리가 많이 나니까 좀 귀가 멍멍할 것 같아요. 한 육십에서 팔십 킬로미터 도로로 다니는 게 좀 장거리 나가려면 고속도로보다는 그게 좀 이렇게 오픈하고 다니기에는 좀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도 지금 해가 제대로 안 떠갖고 오픈하기 괜찮은데, 이 오픈카가 해, 해 뜨면 또 죽음입니다. 엄청 이게 막 팔도 뜨겁고 얼굴에 맞으면 얼굴 뜨겁고 햇빛이 진짜 엄청 또 오픈카한테는 적이죠. 지금 날씨도 적당히 덥긴 한데 아직까지는 비 그친 지 얼마 안 돼갖고 되게 습해서 이렇게 오픈하고 즐기기에는 아주 좋은 조건은 아니에요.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기온도 지금 한 이십팔 도 정도 되니까 그냥 덥고 습한 상황이에요. 뭐 주말에 날씨 좋으면 딸내미하고 어디라도 좀 갔다 오고 싶네요. 진짜 오랜만에.
계속 캠핑도 못 나가고 비가 와가지고 차에 대한 시승기는 시승기로 따로 올릴게요. 오늘은 그냥 FLEX, 네, 힐링, 그냥 가져왔다고 그냥 자랑질 하는 겁니다. 아, 이거 세차를 하고 왔는데 자동 세차를 해서 그런지 엉망이다 이거 완전. 어? 이거 뭐 하나도 안 닦였네. 세차해 주실 때 거기 계신 분께서 엄청 막 고압수도 많이 뿌려주시고 잘 닦아주시는 것처럼 그렇게 느꼈는데 와서 보니까는 뭐 세차가 제대로 안 됐네. 뭐 휠은 거의 안 닦였다고 봐야 되고 안 닦인 데가 너무 많잖아. 네. 어? 아, 이 뭐야, 여기 못 봤었는데 여기 끊겨가지고 보수를 했는데 뭐 어쨌든 뭐 큰 흠집은 아니지만 있네요. 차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뒷자리도 자리가 넉넉해 가지고 사람 네 명도 충분히 탈 수 있어요. 안 좁아요. 무늬만 사 인승 아니고 진짜 사 인승이에요. 전차주분께서 차를 파시면서 어, 사신 금액이나 뭐 운행한 뭐 이런 저런 것 대비 좀 손해를 많이 보고 판매한다고 느끼셨던 것 같아요. 엄청 차 좋은데, 어? 좋은 가격에 가져가시는 거니까 이제 이쪽 이런 부분을 엄청 강조하셨었어요. 근데 차를 갖고 와서 보니까 이게 <laughs> 애지중지하면서 탄 차는 아니에요. 이게 거의 아마 한, 한 육 개월 정도 동안은 전차주분한테 버림받았던 차인 것 같아. 왜냐면 지금 실내 세차도 안 한 지 제가 봤을 때는 한 육 개월 이상 된 것 같고, 이 때가, 와, 시트가 때가 엄청 탔어. 여기 색깔 여기 차이 보이십니까? 원래 색깔이 이 색깔인데 때가 많이 탔어. 근데 이렇게 때가 많이 타는 게 옷에서 이제 이염되는 경우도 많고, 아니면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이제 이런 오염물질이 누적돼 갖고 이렇게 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이 전차주분이 이 차를 엄청 이렇게 뭐 물고 빨고 한 차는 아니에요. 전체적으로 차가 뭐 지저분합니다. 뭐 이 부분은 이제 또 제가 알아보고 약품 사다가 뭐 시트도 한번 좀 클리닝을 하고, 안에는 뭐 그냥 다 닦으면 되니까 뭐 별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뭐 한 오만 원, 십만 원 정도 되는 그런 거 있잖아. 뭐 프리미엄 세차 뭐 이런 거 있잖아. 뭐 디테일링? 그런 거를 한번 하는 게 낫겠어요. 이걸 또 제가 또 뭐 닦고 앉아 있기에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고, 저는 세차용품도 별로 없어요.
근데 아, 차 이쁘다. 그냥 보기만 해도 힐링 되네요, 진짜. 제가 이제 우리 딸, 딸이 이제 혼자 놀기 심심하니까 딸 친구들을 이제 자주 데리고 다니지 않습니까? 이 학년짜리 꼬맹이들 이렇게 어? 두 명 더 저희 딸내미 이렇게 셋이 태우고 뭐 놀이동산이나 워터파크 같은 데 가면 엄청 좋아할 것 같습니다. 그때 이제 이인승 로드스터는 저하고 딸하고 둘밖에 못하니까 같이 즐기기가 좀 힘든 차였었죠. 근데 이 차는 음, 딸내미 친구들까지 다 같이 힐링 시켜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자, 지금까지 음, BMW 사삼공 아이 컨버터블 가지고 온 자랑질이었고요. 앞으로 몇 편 정도는 이 차와 그리고 또 이 차에 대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바이바이.